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제가 카메라를 켰는데요. 다 잘 보이시죠? 제가 소개해드릴 내용은 마이크로소프트 365라고 하는 스마트워크를 위한 툴입니다. 그래서 가볍게 소개를 해드리고 여러분들이 유용하다 판단이 되시면 추가적으로 더 질문을 주시거나 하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오피스 클라우드라고 하는 회사에서 근무를 하고 있고요. 마이크로소프트 MVP 5년 차입니다. 그리고 화면에 보이는 이런 책들을 쓴 저자이기도 합니다. 여러분의 업무 환경도 그렇고 제가 5년간 이렇게 컨설팅을 하고 교육을 하면서 많은 스타트업과 또 SMB 또 enterprise급의 큰 대기업에 가보기도 했는데요. 규모의 차이만 있을 뿐이지 대부분 업무 환경이 굉장히 다양하게 변화를 하고 있습니다. 그 키워드로 4배, 5세대, 2배 이렇게 나눌 수가 있는데요. 하나씩 한번 살펴볼 테니 여러분의 업무 환경도 이렇게 변화하고 있는지 한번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먼저 4배는 기존과 대비해서 모바일과 소셜의 활용이 4배 이상 많이 달라졌다라고 합니다. 당장 저만 해도 이제 외부에 교육을 나가거나 컨설팅을 할 때 사용을 하는 노트북이 있고요. 집에서 사용을 하는 데스크탑이 있고요. 또 핸드폰은 iOS용 핸드폰이 하나 있고 안드로이드용 핸드폰이 하나 있고 다양하게 장치를 많이 사용을 하고 있죠. 그리고 45%가 직장에서 소셜 도구를 사용을 한다라고 합니다. 자, 5세대는요. 많게는 5세대까지라고 하면 너무 비약적일 수는 있는데 4세대에서 5세대들, 예를 들면 20대, 30대, 40대, 50대, 그리고 60대, 5세대 맞죠? 이렇게 다양한 세대들이 함께 협업을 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지금 우리도 그렇죠. 지금 여러분들이 다 어디에 계신지는 모르겠는데 저는 이제 충주에서 재택근무를 하고 있어요. 충청북도에 있는데요. 우리 지금 다 시간과 지역적으로 굉장히 분산돼서 일을 하고 있죠. 이런 것들 원격 근무를 하고 있다라고 하고요. 그리고 5년 전에 비해서 2배 이상 많은 팀과 협업을 하고 있다라고 해요. 그 팀은 내부에 있는 회사 내부의 팀도 있을 수 있지만 다른 에이전시라든지 파트너사라든지 다양한 팀과 협업을 하고 있죠. 그리고 80%가 공동 작업에 시간을 쓰고 있다라고 합니다. 이런 다양한 업무 환경이 변화를 하고 있다 보니 또 다양한 업무 스타일과 근무 제도들이 나오기 시작을 했죠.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것처럼 지급된 노트북과 데스크탑으로 일을 하는 사람들도 있지만 제가 컨설팅을 간 곳에서는 컴퓨터를 싹 없애고 태블릿만으로 근무를 하는 곳도 있었어요.
자, 그리고 또 지금과 같이 여러분들도 혹시 재택근무하고 계신가요? 저희는 창립된 지 5년이 됐는데 저희는 처음부터 재택근무를 했었어요. 이런 재택근무를 도입을 한다든지 외근 나가서 일을 한다든지 선택 집중 근무, 자율 출퇴근 해서 예를 들어 회사에 출근을 언제 해도 좋고 언제 퇴근을 해도 좋은데 8시간만 근무를 하면 되는 형태, 그리고 사무실로 출근을 하거나 현장으로 근무하는 이런 다양한 근무 제도가 나왔죠. 자, 그런데 현실을 좀 살펴보면은요, 이 지금부터 보여드릴 슬라이드는 제가 이제 스타트업에 컨설팅을 하면서 그분들의 이제 고민들을 제가 정리를 한 내용인데요. 공동작업 같은 경우는 보면 실시간으로 업무 현황을 공유를 하고 작업을 동시에 진행해야 되는데 이게 너무 힘들다고 하시더라고요. 잘 안 되니까 계속 메일로 보내고 뭐 전화하고 이런 것들 하고요. 그리고 정보 및 자료 공유가 외주업체도 있고 파트너사들도 있고 요새 직원을 막 많이 두지 않잖아요. 핵심 인력만 딱 두고 전문가를 이용을 하는데 그들과의 자료 공유가 너무 힘들다는 거죠. 일정 관리 역시 이제 업무나 프로젝트에 따라서 진행을 해야 되는데 각각 담당자들이 자기의 다이어리를 쓰거나 아니면 본인이 편리한 캘린더를 쓴다는 거죠. 누구는 네이버, 누구는 다음, 누구는 구글 또는 누구는 뭐 다양한 캘린더 툴을 이용을 해서 쓰다 보니 공유가 안 되는 문제가 있다라고 해요. 업무 처리 과정 역시 계속 체크를 해야 하는데 이걸 한눈에 파악하거나 이러기가 너무 어렵다는 거죠. 자료 백업도 마찬가지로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각자의 PC나 USB, 외장하드, CD, DVD 이런 데다 넣죠. 근데 문제는 뭐죠? 파손, 그쵸? 그리고 분실 이런 문제도 있고 요새 이제 malware 그다음에 뭐 이런 해킹 시도 이런 것들이 너무 다 많다 보니까 역시 불안하죠. 자, 그리고 여러분들이 또 이게 another job이 돼버리는 거예요. 예를 들어 한 분은 개발, 뭐 한 분은 디자인, 한 분은 영업 이렇게 맡았어요. 그런데 이런 스마트워크를 위한 툴을 도입을 하고 관리를 하고 유지보수하고 이런 일들을 누군가는 해야 돼요. 그럼 또 그 일도 burden이 될 수 있다라는 거죠. 자, 여러분들이 스마트워크를 하고 재택근무를 하고 이제 일을 하기 위해서 꼭 필요한 것들이에요. 한번 살펴볼게요. 문서를 작성해야 되고요. 공동작업, 데이터 분석, 회의 기록, 자료 스크랩, 정보 취합, 문서 관리, 협업 관리, 프로젝트 진행, 일정 관리, 파일 공유, 메일, 그리고 회의실 관리, 연락처, 메신저, 작업 관리, 팀 작업 관리, 음성 또는 화상회의 이런 것들이 다 필요하다는 거죠. 어떤가요? 이 중에 필요 없는 게 있으실까요? 아마 대부분 있으면 너무나 좋을 그런 툴들이죠. 자, 그래서 많은 스타트업들과 이제 작은 기업들이 어떻게 이용을 하냐면 필요할 때 그때 예를 들어 전부 한 번에 사면 너무 부담이 되니까 그때그때 솔루션을 찾고 그때그때 도입을 하죠. 그러다 보니 무료 솔루션도 있고 유료 솔루션도 있고 그 다음에 빌려 쓰는 것도 있다는 거죠.
그래서 보면 기록을 위해서는 에버노트나 굿노트나 노션이나 팀 협업은 많이들 쓰실 거예요 아마. 슬랙, 잔디, 화상회의는 줌, 시스코, 구글 밋, 일정 프로젝트는 구글 캘린더나 아사나나 트렐로나 엑셀, 자료 공유는 드롭박스, 구글 드라이브, 메신저는 카카오톡, 라인, 네이트온, 그리고 오피스 프로그램은 별도로 구매를 하죠. 이것들을 무료로도 쓰고 유료로도 쓰고 빌려도 쓰고 막 섞어서 쓴다라는 거죠. 그런데 여러분들 잘 생각해 보세요. 이런 것들을 공부하고 알아서 전파하고 우리 직원들한테 가르쳐주고 쓰고 이런 걸 너무나 좋아하면 괜찮아요. 근데 대부분이 비즈니스 하나만 파고 막 그거를 성공시키기에도 부족한 시간인데 저런 것들로 시간을 낭비하실 필요는 없죠. 또 비용을 낭비하고 인력을 낭비하고 이럴 필요가 없다는 거죠. 그래서 하나로 다 되는 솔루션이 바로 이제 마이크로소프트에서 내놓은 마이크로소프트 365라고 하는 제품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마 MS 제품을 내가 오피스를 샀어 하면 요거를 샀다라고 생각을 하시죠. 맞아요. 요 제품이 다인데 오피스 365, 즉 마이크로소프트 365를 사게 되면 여기에 아까 우리가 필요했던 것들 있죠. 그런 것들을 더 넣어서 줍니다. 당연히 엑셀이나 그다음에 어디죠? 파워포인트, 워드 이런 애들은 당연히 들어가 있고요. 거기에 설문조사를 해준다든지 화상회의를 해준다든지 우리 데이터를 분석해준다든지 자료를 보관해준다든지 이런 다양한 생산성을 또 스마트워크를 도와주는 서비스들이 다 포함이 되어 있다라는 겁니다. 이 서비스들은 안전하게 클라우드를 통해서 여러분들께 제공이 됩니다. 그래서 마이크로소프트 365는 우리가 기존에 알고 있던 최신 설치형 오피스에 이메일, 메신저, 협업 도구를 포함한 기업용 클라우드 서비스라고 해요. 그래서 이것저것 도입하고 믹스해서 알아보고 쓰고 유지보수하고 관리하고 이게 아니라 그냥 얘를 구독함으로써 모든 걸 다 쓸 수 있게끔 해결이 되는 그런 프로그램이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보시면 최신 설치형 오피스라는 이야기가 있는데요. 자, 여기를 제가 한번 설명을 드려볼게요. 우리가 오피스를 구매를 하시게 되면 3년에 한 번씩 기능이 업데이트가 됩니다. 현재는 오피스 2019가 최신 버전이죠. 자, 그런데 이 마이크로소프트 365는 기존에 계속 설치되어서 그대로 가는 게 아니라 계속해서 업데이트를 해줍니다. 그래서 좀 새로운 기능을 보여드리면 예를 들면 파워포인트의 디자인 아이디어. 자, 이거 쓰고 계신 분들은 혹시라도 한 번도 안 써보신 분들은 써보시면 되시고 만약에 이 기능을 쓰고 싶다 하시면 구독을 하시면 되는데 자, 디자인 아이디어는 뭐냐면 제가 예를 들어 bestforyouorganic.co라는 글씨만 넣고요. 뒤에 이런 채소들의 이미지를 넣습니다. 그리고 디자인 아이디어를 누르면 여러분이 디자인을 하는 게 아니라 파워포인트가 이렇게 디자인을 해서 제안을 해줍니다. 그럼 사용자는 그냥 선택만 하면 돼요. 그래서 지금 여기 보시는 것처럼 사용자는 글씨와 이미지만 넣고요. 그 디자인은 파워포인트가 해주는 아주 똑똑한 기능입니다. 그래서 퀄리티 역시 지금 보시면 굉장히 높은 수준의 퀄리티를 자랑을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편하게 이용을 하실 수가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자막 기능입니다. 저는 지금 자막 기능을 안 쓰고 있는데 어떤 때에 제가 자막 기능을 썼냐면 얼마 전에 제가 아시아 MVP들을 대상으로 영어로 발표를 해야 하는 일이 있었어요. 자, 그럴 경우에 제가 이제 영어 발음이 완벽하지 않으니까 그 영어권에 있는 친구들은 저 발음이 약간 애매한데 하고 못 알아들을 수도 있고요. 또 영어가 친숙하지 않은 나라에 있는 아시아권 사람들은 또 제가 무슨 말을 하는지 모를 수 있잖아요. 그럴 때 제가 예를 들어 말하는 언어를 영어로 해요. 제가 영어로 말을 할 거니까. 그리고 자막 언어를 영어로 선택을 합니다. 그럼 제가 말을 하면 파워포인트 밑에 자막으로 영어가 받아 써지는 거예요. 자, 또 어떻게 이용을 할 수 있냐면 제가 한국어로 말을 합니다. 선택을. 그리고 자막 언어는 영어로 해요. 그러면 제가 말하는 한국어를 번역을 해서 영어로 자막을 보여줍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말할 수 있는 언어들 개발이 완료된 거는 이렇게 위에 있고요. 미리 보기, 프리뷰 상태는 아래쪽에 있습니다. 그래서 아직 퀄리티가 약간 떨어지기는 하는데 사용을 하게 되면 굉장히 편리하게 쓰실 수 있고 자막은 아마 유튜브 많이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위에 넣으실 수도 있고 아래 넣으실 수도 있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자막 기능 유용하게 쓰실 수가 있고요. 자, 엑셀에서는 아마 여러분들 이런 거 많이 하실 거예요. 기존 데이터를 가지고 이후의 데이터를 예상해보는 forecasting 많이 하시죠. 자, 기존의 데이터가 있다라고 하면 엑셀로 가져오셔서 예측 시트 누릅니다. 그러면 기존의 데이터를 가지고 앞으로의 값을 예측을 해줘요. 예측을 해줄 때는 우리 보통 예측 어떻게 하죠? 요 추세로 갔을 때, 요 추세에서 하향일 때, 요 추세에서 더 좋아졌을 때 이렇게 하잖아요. 그거를 세 가지로 분포를 해서 보여주기 때문에 데이터가 많을수록 분석값은 굉장히 정확하게 forecasting이 될 수 있습니다. 자, 다음은 아이콘 기능인데요. 나이가 좀 있으시면 이걸 아실 텐데 아직 어리시면 잘 모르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예전에, 오래전에 파워포인트나 이런 데서는 클립 아트를 제공을 했었어요. 근데 이 기능이 사라졌죠. 자, 그리고 추가된 게 바로 아이콘입니다. 아이콘이라고 해서 벡터 이미지를 사용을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문서에 삽입을 하고 크기를 키워도 깨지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추가가 된 게 사람 cutout. 그래서 배경을 날리고 사람만 들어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넣고 싶은 곳에 넣어서 이용을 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일러스트레이션도 추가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문서에 넣어서 다양하게 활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아웃룩 같은 경우에도 메일이 이렇게 왔을 때 영어다 하시면 위에 번역 버튼 눌러서 항목만 번역을 하거나 내가 선택한 텍스트만 번역을 하거나 오른쪽에 미니 번역기를 띄우거나 해서 바로, 보통 이러면 어떻게 하냐면 메일 내용 복사해서 파파고를 가거나 구글 Translation 가서 복사를 하죠. 그럴 필요 없이 바로 아웃룩에서 이용이 가능합니다. 자, 그리고 가장 큰 차이점은 우리가 오피스 CD를 사면 컴퓨터 한 대에만 설치가 가능하지만 마이크로소프트 365는 총 15개의 디바이스에 정품 오피스를 설치를 할 수가 있습니다. PC 5대, 얘는 윈도우와 맥 모두 지원합니다. 그리고 태블릿 5대, 모바일 5대를 지원을 하고요. 이제 구글을 스타트업에서 많이 이용을 하시기 때문에 다들 물어보세요. 그럼 오피스는 온라인으로는 못 쓰나요? 하시는데 당연히 온라인으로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온라인에서도 사용이 가능하고 모바일에서도 사용이 가능하고 PC에 설치해서도 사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사용하는 대수, 그러니까 기기의 개수가 많거나 이동 작업이 많을수록 유리하죠. 자, 그래서 여러분의 업무 환경은 앞으로 기록을 위해서 여러 솔루션을 쓰지 않고 원노트를 통해서 자료를 취합하고 정보를 공유하고 이런 것들을 하실 수가 있게 되고요. 팀 협업 역시 뭐 메신저를 막 카카오톡 쓰고 라인 쓰고 그 다음에 팀 협업을 슬랙 쓰고 잔디 쓰고 이게 아니라 팀즈 안에서 팀마다 필요한 팀을 만들어서 함께 협업을 하고요. 그리고 그 안에서 채팅하고요. 그다음에 화상회의, 지금 우리 하고 있죠. 제가 화상 띄워서 여러분께 인사를 하고 있는 것처럼 화상회의 또는 화상이 부담스럽다 그럼 음성회의를 하고요. 다양한 오피스 365 내에 서비스를 연결을 하거나 여러분들이 예를 들어 지라나 폴리나 뭐 메일챔프나 뭐 이런 것들 이용을 하신다라고 하면 그런 서비스들 역시 탭으로 연결을 해서 이용을 하실 수가 있고요. 커넥터로 연결을 해서 이렇게 해서 팀에서 커뮤니케이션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또 쉐어포인트 사이트 같은 경우에는 팀 협업 사이트를 위해서 별도로 사이트 구축을 하느라고 돈을 막 몇천만 원씩 쓰시는 게 아니라 쉐어포인트 내에서 필요한 사이트를 원하는 만큼 만들어서 쓰실 수가 있습니다. 실제 저희 화면인데요. 인트라넷을 만든다거나 프로젝트를 할 때 또는 뭐 세무회계 사무소랑 마케팅 이렇게 해서 이용을 하실 수가 있고요. 회의는 이미 여러분들이 팀즈로 교육을 받으셨기 때문에 너무나 잘 알고 계시겠지만 이렇게 화상회의를 하고 그다음에 모바일로도 이용이 가능하고요. 혹시 오늘 모바일로 들어오신 분도 계신가요? 그리고 공유해서 파일을 만드실 수도 있죠.
그리고 이제 업무 관리 같은 경우에도 project management tool을 사지 않고 또 아사나나 트렐로나 이런 것들 쓰지 않고 플래너를 통해서 여러분들의 이 계획들이 여러 개가 있을 거예요. 그죠? 뭐 제품 론칭 또는 뭐 as a 스타트업 관련한 뭐 계획, 뭐 다양한 계획들이 있을 텐데 그런 계획들을 계획마다 만드시고 한눈에 이렇게 파악을 해서 볼 수 있게끔 되게 비주얼한 그런 차트로도 제공을 합니다. 그리고 또한 늦은 경우에는 이렇게 빨갛게 보여주기 때문에 무엇이 늦었는지도 바로바로 업무를 볼 수가 있게 되죠. 그리고 가장 큰 차이점이 기존의 컴퓨터나 외장 하드나 이런 데 흩어져 있던 자료들이 원드라이브라는 곳에 내 용량은 각자 1테라바이트입니다. 용량에 맞춰서 안전하게 이제 자료를 백업을 하고 공유를 할 수가 있죠. 그리고 이제 스타트업이라고 해서 보안이 중요하지 않을 수가 없어요. 그죠? 근데 또 보안에 신경 쓰기에는 또 너무 비싸고 어렵죠. 그래서 이제 어떤 E3 플랜 이상의 경우에는 IRM 같은 경우로 메일을 안전하게 관리합니다. 예를 들어 여러분이 굉장히 중요한 메일이에요. 그런 경우에는 사용 권한을 전달 금지해서 보내면 받는 분들은 인쇄를 할 수도 없고요. 전달을 할 수도 없습니다. 그리고 그럼 캡처해야지 하고 캡처를 하면 화면이 까맣게 변해요. 요런 툴만 도입하기에도 별도 비용이 들지만 이 플랜 안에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또 추가로 RMS라고 해서 문서 보호를 하실 수가 있으세요. 그래서 예를 들어 제가 액세스 제한을 걸어서 메일을 보내게 파일을 공유를 하게 되면 이 파일은 보기 권한만 가능한 사람은 이렇게 저장도 안 되고요. 다른 이름으로 저장도 안 되고 그냥 볼 수만 있어요. 그리고 이 보기 권한 사용자가 다른 사람한테 이 문서 한번 봐봐 하고 전달을 하면 해당 사람은 문서를 볼 수조차 없게 됩니다. 여러분들이 되게 안전하게 이용을 하실 수 있고 마찬가지로 이 RMS 솔루션, 그러니까 DRM이라고 부르죠. 이 솔루션 역시 도입하려면 몇 천만 원씩 하죠. 그리고 이제 개인정보 보호 DLP인데요. 예를 들어 고객 명단, 뭐 주민번호, 카드번호 이런 게 들어가 있다. 그러면 알아서 메일이 차단돼서 데이터를 보내지 않도록 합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면 개인정보보호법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이게 아마 걸리면 최하 5천만 원의 벌금 뭐 이런 것들을 물게 될 텐데 아예 시스템적으로 이렇게 포함이 되어 있기 때문에 안전하게 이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여러분이 필요한 것들이 다 포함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것저것 알아보고 이게 아니라 구독 하나로 해결이 되고 여러분들은 여러분의 비즈니스에만 집중을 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다양한 플랜이 존재합니다. 그래서 회사에 맞춰서 베이직이나 스탠다드나 프리미엄 또는 M만 사용을 할 수가 있고요. 몇 개를 쓸지, 월로 쓸지, 연으로 쓸지 이런 선택까지 다 가능합니다. 저희가 정가에서 할인도 하고요. 교육 쿠폰도 드리려고 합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support@ocl.co.kr로 메일을 주시면 제가 추가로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온라인으로 만나 뵙게 돼서 반가웠고 여러분 하시는 비즈니스가 성공적으로 진행이 되길 바랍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